자, 조직이론 어, 테마 십이는 어, 구조의 변수예요. 여기는 기본 변수의 복공집이 있고 상황 변수로 규모, 기술, 환경, 전략이 있죠. 어, 상당히 범위가 넓은데 문제 이렇게 많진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학자들이 막 나오죠. 규모는 블라우, 그 다음에 기술에는 우드워드, 탐슨, 페로우, 요게 좀 중요하고요. 그다음 환경에 로렌스 로시 뭐 이런 분들이 막 나올 텐데 생각보다 그렇게 문제가 많진 않더라고요. 그다음 맨 마지막에 기계 구조와 유기 구조, 그다음에 데프트의 분류하고 민츠버그의 이제 분류가 있죠. 어, 범위는 상당히 넓은데 구급 문제 이렇게 많진 않습니다. 칠 급은 문제가 꽤 있는 편이에요. 자, 일 번은 틀렸죠. 공식화가 높다는 것은 재량이 없다는 소리예요. 미리 다 정해져 있다는 거니까. 통솔 범위가 넓다는 것은 한 사람의 상관이 많이 통제할 수 있으니까 계층이 많이 생길 필요가 없겠죠. 넓어지면 저층 구조가 될 거고요. 집권화되었다는 건 의사결정이 위에서 이루어진다는 거고, 분권화되었다는 건 밑에서 이루어진다는 거고요. 명령체계는 라인이야. 내가 누구한테 단계 단계 단계로. 그래서 소대장은 중대장한테, 중대장은 대대장한테 이런 식으로 명령체계, 계층제 원리 일환으로는 명령체계하고 통솔범위 원리가 있어요. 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에머리 트러스, 아, 트리스트의 이제 환경 모형이 나오죠. 무집 반격해가지고 평온 무작위, 평온 집약, 교란 반응, 격동의 장, 이건 칠 급에만 나왔습니다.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기술에는 학자가 막 나옵니다. 우드워드, 탐슨, 페로우인데 제일 많이 나온 사람이 페로우예요. 그래서 일상이다, 비일상이다. 조심할 거는 여기서 이제 문제를 많이 틀리는데 우드워드는 전체 기술이에요. 조직 전체 기술. 반면에 페로우는 부서 기술이나 개인 기술이야. 전체가 아니라 부서나 개인. 현대자동차는 전체적으로 매우 복잡한 기술이지만 개인적으로 본다면은 단순해요. 단순한 조립만 할 거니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탐슨은, 어, 물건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조정술이야. 부서와 부서 간의 의사를 조정하는 조정 기술을 말해요. 다 기술의 의미가 약간 다르다. 어, 육십이 번 문제는 이거는 페로 문제네요. 얼마나 네가 해야 될 일이 많은가 또는 분석이 되는가 안 되는가 그 얘기예요. 우리 부서나 내가 해야 될 일이 되게 많아요. 그럼 사람이 많이 필요할까 안 필요할까? 필요하죠. 복잡해져요. 그래서 과제 다양성은 복잡성으로. 근데 분석이 된다면 규정이 있으면 되겠죠. 분석이 안 되면 규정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분석 가능성은 공식성으로, 특히 공식성이 되면 뭐가 된다? 기계 구조가 돼요. 이걸 가지고 장비 일공, 장인, 일상, 그다음에 공학, 비일상 해가지고요.
그래서 장인과 비일상은 분석이 안 되죠. 유기구조. 일상과 공학은 분석이 돼요. 기계구조. 반면에 장인과 일상은 과제가 별로 없어요. 이러니까 부서가 단순하겠죠. 조직이 복잡하지 않아요. 반면에 공학과 비일상은 일이 많으니까 부서가 복잡해진다는 겁니다. 일상기술은 과제는 작아요. 분석은 높아요. 맞죠? 비일상은 과제도 되게 많고 분석도 안 되니까 이렇게 통제 규격화된 조직을 못 만듭니다. 답은 이 번이네요. 장인은 일은 별로 없어도 분석이 안 되니까 어, 문제가 일상적이지 않고 분석이 안 돼요. 이러니까 위에서 정하지 못하고 그 장인, 예술가들이 바로 할 수밖에 없죠. 분권화된 거 맞습니다. 공학은 일은 많지만 분석이 돼요. 분석이 되니까 탐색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답은 이 번이네요. 비일상은 통제가 안 됩니다. 분석이 안 되니까요. 답은 이 번입니다. 자, 페로우네요. 정형화된 일은 일상이에요. 일상은 일도 별로 없는데 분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어, 규정이 될 거고 당연히 위에서 내려오겠죠. 반면에 비일상 이거 많이 틀렸거든요. 비일상은 분석이 안 돼요. 분석이 안 되면 통제가 쉬워지나요? 어려워지나요? 비일상은 유기구조니까 통솔 범위가 넓을 것이다. 이게 이래 틀리는 거야. 유기구조다 기계구조다는 그렇게 물어보지 않는 이상은 집어넣으면 안 된다니까요. 통솔 범위가 넓어, 넓어진다 좁아진다는 건 통제하기 쉬워지는가 어려워지는가 그 얘기야. 통제하기 어렵잖아. 비일상 비정형은요. 이렇게 어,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답은 이 번이네요. 공학은 분석이 된다니까요. 기계가 장인이야. 장인은 분석이 안 되니까 유기구조예요. 주어진 문장만 가지고 봐야 돼요. 비정형이 기계인가 유기인가 물어봤을 때는 뭐다? 유기가 돼요. 유기가 통솔 범위가 넓은가 좁은가를 물어봤을 때는 유기는 넓어져요. 근데 이건 유기와 물어본 게 아니라 비정형 기술과 통솔 범위 물어본 거잖아요. 사이먼이 마법의 수라고 그랬죠. 그런 거 없다니까. 정해진 게 아니고 상황별로 달라요. 비정형적인 것은 통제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좁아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통제가 용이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통솔 범위는 통제가 용이한가 용이하지 않은가를 가지고 판단하는 겁니다. 답은 이 번이었어요. 자, 기계구조, 유기구조 너무 쉬우니까 기출문제는 없네요. 어, 근데 관료제와 탈관료제 문제가 이거입니다. 그냥 에도크라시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굳이 기계다 유기다 안 줘도 에도크라시 나왔을 때 전부 다 유기구조니까 이렇게 푸셔야 될 겁니다. 자, 본스톡은 환경이야. 환경이 안정적일 땐 기계구조로, 환경이 불안정할 땐 유기구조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로렌스 로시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민츠버그가 복수국면입니다. 왜 복수국면이냐면 기존의 학자들은 어떤 학자는 규모만, 어떤 학자들은 환경만, 어떤 학자는 기술만 봤잖아요. 근데 이분은 다 봅니다. 규모, 기술, 환경이 다 있고요. 여기에 따라 어, 공식화, 집권화 이게 다 나옵니다. 복수국면이고 조직에는 다섯 가지 부분이 있어요. 전략정점, 중간관리자, 운영핵심, 전문가들, 그다음에 기술구조와 그다음에 참모가 있죠. 이걸 가지고 표준화 되는가 안 되는가를 봐야 돼. 표준화가 되면은 안정적이야. 표준화가 안 되는 건 동태적이고요. 전문가가 복잡합니다. 전문가는 누가 전문가다? 운용 핵심하고 참모가 전문가야. 얘가 힘을 썼을 때는 조직 구조가 복잡해져요. 그치? 반면에 나머지가 힘을 쓸 때는 단순하다는 겁니다. 자, 기계관료제는 기술구조가 힘을 써요. 기술구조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운용 핵심이 해야 될 일을 전부 다 규정화시키는 거야. 그죠? 그럼 얘가 힘을 쓴다는 건 운용 핵심이 거의 기계처럼 일해야 된다는 거고, 중간 관리자나 최고 책임자도 별 할 일이 별로 없죠. 왜? 기술 구조가 모든 걸 다 정해줄 거니까. 베버의 관료제와 유사하다. 맞습니다. 어, 답은 일 번이네요. 아, 단순하고 반복적이다. 아, 이게 무슨 임시조직이야. 임시조직은 에도크라시예요. 됐지? 복잡하고 상당히 불안정한 환경에서 운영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환경이 들어와 있죠. 폐쇄체계가 아니라 뭐야? 이거는 개방체계야. 환경이 들어와 있잖아. 그 다음에 어, 그 사업부 조직은요. 조직 내 조직이 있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전체 조직이 있는데 요 안에 독자적 사업부가 따로따로 따로따로 있는 겁니다. 전부 다 기능이 중복되어 나눠져 있죠. 그죠? 그래서 사업구조의 가장 큰 문제는 어, 이런 기능들이 분산돼 있다 보니까 규모 경제가 안 나와요. 그래서 기능별 서비스별로 독립적으로 이루, 이루어지는 건 맞지만 이러다 보니까 여기도 관리비용, 관리비용, 관리비용이 따로 나오겠죠. 반면 기능 구조는 이 조직 하나에 모든 기능이 이게 다 포함돼 있잖아. 한 기능이 한 부서에 다 있다 보니까 어, 규모 경제가 나오겠죠. 있다. 그래서 기능 구조와 사업 부재 비교할 때 기능 구조가 기계적이고 사업 구조가 좀 더 유기적인데 기계 구조의 장, 기능 구조의 장점이 규모 경제, 능률성, 전문성이에요. 사업 구조의 장점은 고객 만족이나 성과 같은 것들, 환경의 대응이 좀 더 유리하다는 것. 그래서 공통관리비는 기능 구조가 훨씬 낫습니다. 사업 부재는 어, 사업별로 기능이 분산돼 있기 때문에 규모 경제가 안 나오고 공통적인 관리비가 따로따로 나오, 에, 관리비가 따로따로 나오다 보니까 감소하지 않습니다. 비용이 증대될 수 있어요. 옳은 거 찾는 거네요. 이거는 일 번이었고 답은 쉬웠죠.
그래서 여러분 학자 나온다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 구급 문제들은 학자가 처음 나왔을 때는 좀 쉽게 나올 거고요. 좀 어렵게 나왔을 때는 이미 다른 시험에 여러 번 나왔던 것들입니다. 새로운 걸 어렵게 내진 않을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답은 일 번입니다. 자, 데프트는 여러분도 아시는 기사 매수매죠. 기능구조, 제일 기계적인 게 기능구조, 사업부재, 매트릭스, 수평 네트워크. 부서를 편성하는 방법이에요. 부서를 편성하는 방법. 가장 전통적인 것은 기능별로 부서를 만드는 거고, 반면에 사업부제는 요 부서 내에다가 여러 기능을 동시에 다 주는 거죠. 사업부제가 될 거고요. 수평구조는 아예 그냥 평면 구조죠. 이 자체가 없는 거고, 매트릭스 이 두 가지가 겹쳐 있는 거고요. 네트워크는 핵심은 내가 하고 나머지는 계약을 맺는 거고요. 그래서 기능구조, 사업부재 이 두 가지가 겹쳐져 있는 매트릭스 구조, 수평구조, 네트워크 구조입니다. 자, 어, 사업부재는 그래도 요 부서 내에 있는 각각의 기능들이 자기 역할이 있어요. 근데 이 수평구조는 어, 복합 기능이야. 어떤 사람이 한 가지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막 동시에 막 다 수행해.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지? 이러니까 팀장이 상황에 맞게 이 기능들을 어, 업무 과정에 맞게 배열하는 거야. 됐죠? 그래서, 그래서 저는 사업 부재가 야구팀이라면은 어, 이 수평구조는 축구팀이다. 여기는 투수다, 포수다, 이게 다 정해져 있잖아, 역할이. 여기는 뭐 공격, 수비가 정해져 있지만 상황에 따라 공격이 수비할 수도 있는 거고 수비가 공격할 수도 있잖아요. 복합 다기능이에요. 자, 내려가겠습니다. 어, 수평 조정이 필요 없다. 서로 만날 필요가 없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기능 구조야. 또 규모 경제가 있는 이유가 뭐다? 같은 기능이 한 부서 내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건 사업 부재가 아니라 기능 구조가 돼야 되고, 자기 완결적이다. 우리 부서 내 모든 기능이 다 있더라. 이게 이게 사업 부재예요. 그래서 기역이 기능 구조, 니은은 사업 구조, 그다음에 핵심 업무 과정, 기능별로 나눠져 있는 기능 구조는요. 봐보세요. 여기에 만약에 그 회계 기능이라면 회계 기능장, 전부 다 회계하는 애들이 계층별로 서열화돼 있어요. 요게 기능 구조가 되고, 반면 핵심 업무 과정은 이 사람은 회계할 수도 있고 뭐, 뭐 딴 거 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막 복합 다기능 사람들이 업무에 맞게 배열돼 있는 거야. 그래서 디귿은 수직 구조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수평 구조가 돼야 돼요. 답은 사 번이겠네요. 핵심은 내가 하고 나머지는 외주 준다. 계약 관계다. 답은 사 번입니다. 그치? 기사 매수네 물어본 거고 사 번이 이것도 이거밖에 없습니다. 문제가.
자, 그래서 dept는 쉬운데 민츠버그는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 힘들어해요. 그 다음에 이제 기사매순의 기능구조와 사업구조, 그 다음에 탈관료제 들어가면 매트릭스가 나올 겁니다. 기능구조가 우리 부서는 한 가지 일만 있습니다. 영어는 영어끼리, 국어는 국어끼리, 수학은 수학끼리 따로 놀고 최고 책임자가 이 전체를 조정하는 게 바로 기능구조예요. 반면 최고 책임자가 있고 팀장이 있고 팀장들한테 뭘 준다는 거야? 국어, 영어, 수학을 이 사람들 줘요. 또 마찬가지로 국어, 영어, 수학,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A 기능, B 기능, C 기능, 기능이 부서화돼 있죠. 근데 여기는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어. 얘가 가팀이야. 나팀에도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어. 나팀이에요. 이런 기능들이 우리 부서 내에 있다는 겁니다. 됐죠? 이러니까 요 가팀은요, 나, 다, 라와는 아무 상관이 없이 따로따로 놀 수 있어요. 분할 구조라고 그래요. 사업 구조는 자율적으로 운영되는 부서, 아니야, 부서 내겠죠. 부서 간은 따로 노는 거잖아, 지금. 그치? 일 번 틀렸네요. 부서 간은 따로 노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기능 간 부서야. 기능 간 부서라고 그래요. 왜? 여러 기능들이 한 부서 내에 있잖아. 얘는 기능 내 부서라고 그래요. 기능 내 부서. 왜? 우리 부서 안에는 A밖에 없으니까. 그치? 그래서 부서 간은 항상 좋아요. 부서, 아니, 부서 내는요. 부서 간의 갈등이 나오는 거지. 답은 일 번이 틀렸습니다. 됐죠? 그래서 부서 내는 좋, 부서 내는 좋고 부서 간이 잘 안 되는 겁니다. 네트워크는 보다시피 상황에 맞게 여러 부서와 협력해서 업무 처리하고 또 해체되고 다시 만들잖아요. 유기구조니까 좀 더 도전적이다. 라지먼트, 리치먼트에 따라 동기가 유발됩니다. 기계구조에 비해서 맞는 말이고요. 보다시피 기능구조는 A 기능이 A 여기, 여기 다 모여 있잖아요. 이러니까 규모 기능이 통합되어 있다 보니까 규모 경제, 또 A만 하다 보니까 전문성이 있다는 겁니다. 능률성도 있고요. 근데 얘는 A가 막 찢어져 있죠. 여기도 A가 필요하고 A가 필요, A가 필요하다 보니 중복이 나오잖아. 규모 경제가 안 나올 거고요. 또 어, 서로 모여있지 않기 때문에 전문성도 깊이 발달할 수는 없어요. 대신에 모든 기능이 우리 부서 내에 있다 보니까 환경 변화에 대응이 쉽겠죠. 매트릭스는 이중구조예요. 얘는 A팀에 속하면서 가팀에도 속해요. 그래서 어, 부서 간 공유한다. 효율적으로 활용한다. 그래서 효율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중 활용하는 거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뭐가 된다. 이제 어, 매트릭스. 답은 일 번이 틀렸습니다. 항상 부서는 좋아요. 조심할 게 부서로 물어보는 건지 기능으로 물어보는 건지, 기능 부서와 사업 부서와 부서 내는 좋아. 부서 간의 갈등이 나오는 거지. 그치? 반면에 기능, 기능 부서는 기능 내 부서가 되고 사업 부서는 기능 간들이 우리 부서 내에 있어요. 기능 간 부서예요. 기능 내 부서, 기능 간 부서 이런 식으로. 답은 그래서 일 번이 틀렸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능 구조와 사업 구조. 테마는 되게 많은데 문제는 뭐 한 문제 한 문제씩밖에 없어요. 대신에 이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앞으로 나올 확률이 되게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록 하나씩밖에 없지만 이미 다른 기출에 많이 있으니까 관련된 거는 같이 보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료제와 탈관료제가 많이 나옵니다. 관료제는 주로 역기능적으로, 탈관료제는 유형이죠. 뭐 매트릭스, 수평 네트워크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